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야 한다는 말씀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거듭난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인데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지 않으면 아무도 주님을 볼 수 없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14절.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모든 생명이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듯이 당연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함도 오직 절대적으로 지극히 거룩한 유일하신 참 하나님 한 분에게서 나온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15장 11절. 야훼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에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사무엘상 2장 2절. 야훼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신 이니이다. 어느 날 모세가 광야에서 꺼지지 않는 불꽃을 보려고 다가갔다가 거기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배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임재한 이 땅은 거룩하니 너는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지 않았다면 모세는 그 거룩함 앞에 죽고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4절. 야훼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사야 선지자는 구약의 복음서라고 불리는 놀라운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고 기록했습니다. 이사야는 지극히 놀라운 영광 가운데서 스랍이라는 천사들로부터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을 환상으로 보았어요. 야훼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신지라 천사들 중에 가장 거룩한 스랍들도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 없어서 두 날개로는 자신들의 얼굴을 가리고 다른 두 날개로는 자신들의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두 날개로는 힘껏 날며 야훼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광경을 목도한 이사야는 이제 죽게 되었다라고 비통한 고백을 했어요. 이사야 6장 3절. 서로 창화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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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야훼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야훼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우리는 성경의 수많은 구절에 강조된 거룩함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 하겠습니다. 거룩함이란 속된 것이나 더러운 것에서부터 분리되는 것과 하나님의 절대적이고 지극한 성품인 위대하심과 탁월함, 존귀와 영광의 연합시킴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속한 물건이나 사람, 성품에는 성령, 성경, 성전, 성회, 성산, 성도, 성결, 거룩한 성 등등 모두 거룩할 성자를 붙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만민 중에서 택하신 혈통적인 선민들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성별하셨기 때문에 성민이라고 부릅니다. 그들도 끝까지 온전히 거룩하지 않으면 장차 예수님께서 은혜로 주실 구원과 영생의 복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20장 7절. 너희는 스스로 깨끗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야훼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케 하는 야훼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야훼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로 나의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신명기 14장 2절. 너는 너희 하나님 야훼의 성민이라. 야훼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의 기업의 백성을 삼으셨느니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였고 애굽에서 큰 권능과 위엄과 기적으로 백성들을 구원했으며 광야에서도 40년 동안 백성의 모든 것을 공급한 특별한 선지자로서 이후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다고 신명기 34장 말씀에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세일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였기 때문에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민수기 20장 12절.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야훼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선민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지자들의 말씀을 거역했고 결국 북왕국과 남왕국은 앗수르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나라가 망하여 종이 되어 전 세계로 흩어졌습니다. 2000년 전에 주 하나님께서 아들의 육체 안에서 임마누엘 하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부르셔서 영원한 복을 주시려고 할 때에도 선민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거역했고 다시 온 세상으로 팔려갔으며 오늘날까지 그들의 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8장 13절.
만군의 야훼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로 너희의 두려워하며 놀랄 자를 삼으라. 그가 거룩한 피할 곳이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거민에게는 함정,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하여 거칠 것이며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걸릴 것이며 잡힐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2장 6절 경에 기록하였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신약교회 성도들은 혈통적인 성민들의 행실을 거울 삼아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성령으로 온전한 거룩함을 이루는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교회란 이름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인데요. 밖으로라는 뜻의 전치사 ἐκ과 부르다라는 뜻의 동사 κλέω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 뜻은 세상에서 불러내어 거룩하게 하신 무리라는 뜻입니다. 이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의 영, 즉 속사람은 거룩하고 의로워졌지만 혼과 육체, 즉 겉사람은 끝까지 순종을 통하여 완전한 거룩함에 이르러 예수님의 재림의 날에 몸까지 영광스럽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를 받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성도는 육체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고 영이 신령한 제사장이 되어서 혼과 육체를 제물로 삼아 살아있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고린도전서 3장 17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후서 7장 1절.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서 세상적이거나 육체를 쫓는 부정하고 불결한 것들을 멀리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57장 15절. 지존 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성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라. 에베소서 5장 27절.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의 재림의 때, 즉 거듭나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룬 성도들이 그분 앞에 한 새 사람의 지체요 신부로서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할 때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의 각종 은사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다른 교회들에게 본이 되는 교회였어요. 바울은 환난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지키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어 권면했는데요. 모든 장마다 재림의 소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이 이루어지게 하려면 예수님을 본받아 온전히 거룩하게 자라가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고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데살로니가전서 2장 10절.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한 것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은 사도들의 삶과 그들이 전한 거룩한 말씀을 자기 생명보다 사랑하고 이를 순종함으로 순교를 통하여 영원한 소망을 지켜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취할 줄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장인 11장을 기록하고 12장에서 분명하게 선언하기를 그러므로 거룩함이 없으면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또한 사도 베드로도 그분의 재림의 날에 거치는 반석과 심판하실 주님 앞에 서지 말고 예수님을 거룩한 피할 반석으로 삼아서 영광 중에 그분을 맞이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사도 요한에게 이사야가 환상 중에 배웠던 그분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고 알리셨습니다. 가장 뛰어난 선지자가 환상으로 그분의 거룩함을 볼지라도 죽을 수밖에 없다고 했는데요. 하물며 그분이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실제 모습으로 오실 때 누가 그 앞에 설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거룩함에 승리한 자들이 영광을 얻고 그분의 영광의 얼굴을 뵙게 될 것입니다. 이제 거룩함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1절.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